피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소스 만드는 법을 찍는 걸 깜빡해가지고요. 소스는 사과 식초는 아니어도 되는데 식초하고 간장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근데 다 써가지고 간장하고 설탕, 얘를 어, 취향에 따라 식초, 식초, 설탕, 간장을 이 대 이 대 일로 하셔도 되고 짠 걸 좋아하신다면 이 대 이 대 이로, 일 대 일 대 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양파는요, 깍둑 썰기로 한 건데 깍둑이 모양이 아니네요. 아무튼 양파는 깍둑 썰기이고요. 오이는 그냥 동그랗게 오이팩 할 때처럼 근데 좀 두껍게 잘라주시는 게 더 나아요. 너무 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돼가지고 잘 부셔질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넣는 순서는 양파, 피클, 아, 양파, 오이, 양파, 오이 순으로 하라는데 꼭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얘도 별로 상관없이 했는데 맛은 별 다를 거 없더라고요. 그냥 막 넣어줍니다. 이거 양파 뭉쳐있는 거는 안 푸-, 굳이 안 풀어주셔도 돼요. 여기 안에서 저절로 풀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다 넣은 다음에 떨어진 건 그냥 버립니다. 다 넣고 투하. 두두두두두두. 그런데 이렇게 놓다 보면은 얘네들이 안 들어가요. 근데 안 들어간다고 너무 꾹꾹 누르지 마시고 살살 당길 정도로만, 다 잠길 정도로만 살살 담가주세요. 살살. 세게 누르면 얘네가 스며들어서 짜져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지금 한 손으로 해가지고 조금 힘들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얘네는 세 시간 있다가 먹으면 돼요. 지금이 여름이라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세 시간을 보관하고 나면은 얘처럼 이렇게 변해요. 약간 까매졌죠? 이렇게 되면은 먹어도 돼요. 지금 먹어도 되는데 세 시간 숙성시켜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